가자. 나 36번의 주제는 뭐냐면 일단 식량 확보 하려면, 나라가 식량을 확보하려면 자급자족하면 돼. 근데 이 자급자족이 얘들아, 여기서의 개념은 뭐냐면 개개인이 자급자족하는 게 아니고 그냥 국가 내에서 나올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생산해서 먹인다라는 개념의 자급자족이지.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거? 자급자족하면 좋아. 근데 생산하기 어려운 식량은 수입하면 되는 거지 얘들아. 그치? 단순한 내용이야. 근데 쌤 방금 말한 거 오해하지 마. 자급자족이라고 해서 쟤는 스스로 먹고 살아야 되고 쟤는 스스로 먹고 살아야 되고 이 개념 아니야 얘들아 이거. 국가 내가 이 국가가 스스로 하자라는 거야 얘들아. 전체 개념으로 이해하면 이건 어려운 건 없어. 첫 번째 문장에서 얘들아 빠르게 적어. Account랑 significant 다 적었으면. 그리고 to 전치사라는 것만 이해하면 되고 보라색은 항상 어법이지. 어법 잘 챙기고 생각할게. 얘들아, 정부가 있어. 근데 그 정부가 뭐냐면 거의 사실상이라고 적어놔. virtually 해가지고 얘들아 또 가상적으로 하지 말고 이게 사실상이야. 실제로 사실상. 거의 모든 나라들이야. every 단수 명사하면 되고 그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국가들이 복수지. 그래서 attach 붙였다. 엄청난 중요성을. Account가 예전에 수능 문제 중요성이 이제 사전 참고보면 저 밑에 있는 거. Significance도 중요성을 붙였다. 어디에 하니까 전치사 맞지? 노란색 그러면 된다. 식량 확보다. 그럼 지금부터 식량 확보하는 게 노란색이다. 당연히 얘들아 국가 입장에서 식량을 확보하려고 노력하는 건 당연히 국가에 해야 하는 행동이지 얘들아. 그치? 그리고 나서 또 SV 구조다. 그래서 이 and는 뭐냐면 앞에 SV 또 SV 나오는 거다. 그리고 이거 방법, 체계, 다양한, 다양한, 넓은 다양성이니까 그냥 다양한 하면 된다 얘들아. Variety 뭐야 다양하냐? Range에도 상관없는데 괜찮고 다양한 방법들이 have been developed 만들어졌다. 타동사로 쓰였지? 수동태인데 been 빼면 안 돼. 근데 학교에서 빼진 않는다 얘들아. 자타가 다 했으니까 저거는. 그래서 발달되었다. 실현하려고. 얘들아 실현시키다 깨닫다 하면 안 된다. 이 목표를. 이 목표가 뭐게? 바로 음식 안정성 확보다. 괜찮니? 그럼 결론하고 싶은 말이 뭔데 얘들아? 정부가 음식 안정성을 확보하려고 음식 확보를 하려고 굉장히 중요성을 거기다 가치를 중요성을 부과했고 그리고 그거를 성취하기 위해서 실현시키기 위해서 많은 방법을 썼다 이러면 된다. 됐지? 어법만 챙기면 된다 여기는 요거 노란색 칠했고 그 다음 바로 밑에 내려갈게. 1번 가자. 여기는 좀 난잡하긴 한데 별건 없대. 바로 가볼게. 일단 구조 챙겨래. 갈로. 어법 챙겨라. 갈로. 다음 face 뒤에 목적 없는 거다. 첫 번째 이슈다. 첫 번째 이슈. 정부가 직면한 뭐 할 때에다 achieving 성취할 때에다 저기다가 national 동그라미 쳐놓고 national 동그라미 쳐놓고 여기는 international 적어놓을래. 1번 A번 바로 옆에는 international 적어놓고 쟤는 그냥 national이다. 이 차이가 뭐냐면 선생님 방금 아까 말했지 얘들아. 자급자족이 개인이 하는 거야 국가가 하는 거야? 국가의 개념으로 가야 돼. 그래서 저기 국가라고 적은 거야. 국가의 음식 확보야. 됐니 이거? 그런 느낌의 자급자족이야. 그래서 아, 국가의 음식 확보를 하려고 했을 때 정부가 직면한 가장 첫 번째 이슈다. 됐지? 내용일치 문제 나올 때 여기 개인 나오면 안 된다. 정부가 직면한 하나의 문제는 뭐냐? 문제인데 동격으로 보장하려고 하는 게 문제다. 됐니? 뭘 보장해야 되냐면 얘들아 adequate 하면 원래는 적절한데 이렇게 적혔더라. 요거 다 적어놔야 된다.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충분한, 충분한, 충분한. 일단 적고 가자. 충분한. 뭘 보장하냐면 충분한 양의 음식이다. a를 동그라미 적고 별 쳐놔야 된다. food 따라가지 말고 amount s 따라가자. 이렇게. 이건 꼭 챙겨놔 복수니까. 충분한 양의 음식이 뭐 해야 되더라? available 하면 이용 가능해야 돼. 누구에게? 거기에 주민들이지. 전체 인구제. 모든 사람들에게 되고 주민들에게. 이건 좀 더 적을게 얘들아. 주민들에게 이용 가능하다는 걸 보장해야 하는 게 하나의 힘든 점이고 문제고 약간 이슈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지? 일단 음식을 확보하려면 무슨 음식이 있어야 돼? 충분한 음식이 있어야 돼. 이게 하나의 첫 번째 이슈인 거야. 괜찮니 이거? 그리고 하나 더 하나 적어놓자. inhabitant 적어놓고 dweller 적어놓고. 아니 뭐야 얘들아? 저거 적었으면은 우리가 국가적 음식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부가 직면한 하나의 문제점이 뭐라고 하더라? 충분한 양을 제공해 주는 게 확보하는 게 중요한 거. 됐니 이게? 이게 이제 첫 번째 단계야. 두 번째 안 될게. 일단 그리고 내용일치 문제 때 제발 조심해야 되더라. 모든 정부니 아니다 얘들아. 몇몇 정부대. 몇몇 정부가 왜냐하면 자급자족인데 그게 마이너스거든. 얘들아. 이 글에서는. 무조건 자급자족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얘들아 생각해봐. 쌤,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식품으로만 우리나라 사람을 먹이겠대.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이 바나나를 먹고 싶어. 기후 바뀌어야 되니? 그건 아니잖아. 바나나 같은 거 어떻게 해야 돼? 진짜 말 그대로 import 수입하면 되지. 그게 글이야. 그러니까 자급자족만 한다고 해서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하더라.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 뭐라 나오냐? 아, 자급자족도 하면서 수입을 같이 해야지 그게 진짜 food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거라고 하더라. 그럼 이 전체 글은 끝이야. 근데 한 개 더 할게. 나 여기 어려우니까 봐. 몇몇 정부들은 had set, have set 만들었어. 목표를 만들었는데 음식을 얘다 이거 체크. MNR이야. 자급자족이야. 그리고 여기 동의어는 지금 다 적고 가자. 쌤 맨날 뭐 수특할 때도 그렇고 적어줬지? 자기 스스로가 포함된, 자기 스스로만 포함된 경제다. 그리고 domestic한 sufficient, 이 domestic도 국내, 가정, 여기서 국내겠지? 국내에서 뭔가 충분한 정도로만 하는 거고 자기 스스로만 의존하는 거니까 self-reliance까지 전부 다 자급자족이다. 요거 스펠링 좀 모르겠어도 적어라. 다 적었으면 더 갈게. 그리고 몇몇 국가들이 자급자족하겠다 했어. 그리고 그것을 의미한다. And it 바꿔놓고 얘들아. And it. It은 당연히 자급자족 가르치겠지? And it 바꿔놔야 돼. 그리고 자급자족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이렇게. 뭐냐면 괄호를 쳐야 돼. 전부는 아닐지라도 if 안에 항상 불완전하잖아. 삽입되잖아. even if로 해석해야 돼 이거. even if로 해석해야 돼. 모두는 아니지만 음식의 대부분은 most가 전체나 부분을 나타내니까 food 따라가야 되니까 comes인 거야 이거. 수일치. 그치? 음식의 대부분 이용 가능한 한 나라에서 이용 가능한 어머 한 나라에서 이용 가능한 음식의 대부분은 옵니다. 얘들아 이것도 가정 아니야. 국내란 뜻이야. 국가 내란 뜻이야. 아까 그래서 national이라고 쌤이 계속 강조했지. 국가 내에서의 그냥 farming 시스템으로부터 와야 하는 게 뭐게? 자급자족인 거다. 꼭 여기서 너네가 알아야 되는 거 이 안에서만 이용 가능해야 된다. 바깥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다. 그 안에 것만으로서 생산하고 먹이자라는 게 바로 자급자족의 개념이라고. 되니? 개인이 하는 거 절대 아니라고 했지 이거. 됐지? Domestic 잘 체크해놓고 이 domestic이 무슨 개념이라고? 여기 있는 national 개념이라고. 됐니 이거? 맨 끝에 거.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가야 돼?
A번 갈게. A번 잘 보세요. 하지만 다시 노란색. 음식 생산은 음식 생산이라면 음식의 확보는, 음식 안정성은, food 확보는 does not require 필요하지 않는다. 음식 자급자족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이유다 얘들아. 자급자족이 필요 없는 이유다. 꼭 기억해놔라. 이 내용을 기억해놔라. 근데 아까 선생님 막 음식 나온 거랑 똑같다. 나라가 수입할 수 있거든. 음식 아이템을. 초록색 칠해놓고 얘들아. 근데 그게 분사로 꾸며줘야 돼. 여기에 뭐 생략이냐면 얘들아 적어놓을래? Which are 생략이다. Which are not easily produced. 쉽게 생산이 안 되는 거다. 이것도 정말 중요하더라. 여기 학교에서 within인지 아니면 out of the country인지 알아야 돼, 이거. 이가 within인지 out of country인지 알아야 돼. 그 나라 뭐 안에서 쉽게 생산이 안 되는 건 뭐 해야 돼? 생산해야 되는 거야. 그 나라 밖에서 쉽게 생산 안 되는 걸 import 한다는 게 아니라고. 이거 진짜 헷갈린다고. 꼭 이 빨간색 주는 거를 꼭 이해하라고. 자급자족 하려는 나라 안에서 생산이 안 되는 아이템을 뭐 할 수 있어? 수입할 수 있지. 그러니까 무조건 얘들아 자급자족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지. 선생님 방금 말 이해했니? 그래서 나는 이 within 정말 강조할게 이거. 알겠지? 빨간색 빈칸 하나 두고 그 다음 그리고 일단 international 왜 적어놨는데 이제 그대요. 그 다음 national은 국가제, inter니까 상호간의 국가다. 그래서 수입하고 수출하는 느낌이다. 됐니 이거? 여기 단 하나 적어놓으면 되고. 더 간다. 얘다 agricultural product 농산물이다. 이거 하나 적어놔라. Produce가 명사를 쓰면 농산물이다. 그리고 적는 김에 이것도 적어놓을래. 바나나라고 적어놓을래. 바나나도 하나 그려놔 쓰면 된다. 농산물이다 명사를 쓰면. 그래서 이 농산물들은 이 product다 이건 제품이니까. 근데 produce가 저렇게 명사로 쓰면 농산물이다. 결국 매우 뭐하다 얘들아? Sensible, sensitivity. 예민하다 이 말이다. 여기도 왜 예민한지 잘 보자. Sensible 하면 안 된다. 합리적인, 이성적인 그런 거 아니다 얘들아. 예민하다. 어디에? 기후나 토양이나 다른 조건에. 괜찮니 이거? 그래 하나 더. 그게 뭐냐면 이 조건들이 이제 앞에 있었던 세 가지 그 조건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다르다 자동사로 다른 경향이 있다. 전 세계적으로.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기후나 토양이나 그 다음에 다른 조건들이 전부 다 다르지? 그 다른 조건에 의해서 굉장히 바나나 같은 경우 아니면 뭐 농산물 같은 경우 그런 거는 정말 예민하지? 이거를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위에 거랑 연결고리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예민한 것들이 많으니까 우리나라 기후에 안 맞아서 생산할 수가 없으니까 import 하자는 내용이랑 똑같이 연결하면 된다. 방금 말한 거 있니 이거? 요렇게 이 예민하다는 느낌이 얘들아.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생산할 수 있다 없다? 여기 생산할 수가 없어서 뭐 하자고? Import 수입하자니. 또 제발 수출하자 이따고 적지 말이 내용을 지우자 할 때 순간적으로 헷갈린데 우리나라에서 생산할 수 없는 건 수출해버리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알겠니? 여기 수입 수출 안인지 밖인지 이거 꼭 나온다. 이거 알아두고 이 that은 앞에 꼭 꾸며주는 거니까 tend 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없다. 괜찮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연결해서 이해하면 된다. 그다음 마지막 몇 번 가면 되나?
C번 이건 할 거 없다. 얘들아, 적어놔라. 우리 트럼프 형님, 이거 트럼프 형님이다. 트럼프 형님, 트럼프 형님. 미국이다. 그래서 조심한 게 하나 있다. 한 개 빼고는 할 거 없다. 봐. 심지어 국가들이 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트럼프 형님 국가다. 얘가 극도로, 극도로 매우 생산적인 농업 부분이 있다. 얘들아, 미국 벼 농사 엄청 많이 짓는다. 쌀이랑 그런 거, 밀가루 같은 거. 얘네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농산물이 겁나 많이 생산이 풍요로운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자급자족은 아니다. 모든 음식에서. 괜찮니? 왜냐면 무조건 아까 얘들아, A 맨 끝에서 뭐라 그랬어? 예민하다 그랬지? 분명히 미국 기후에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을 거야. 그 중에 예시가 바로 커피나 바나나, tea 같은 것들이야. 괜찮아? 그럼 얘네는 자연스럽게 뭐 하면 되니? 다른 나라 거 가지고 오면 된다 이 말이지. 됐니 이거? 자, 간다. 예를 들어 부분 부정이다. 부분 부정. 미국은 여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 그래서 S 체크, H 체크. 미국 복수처럼 보여주면 뭐 취급해 자꾸 얘들아? 단수. 의존한다. 어디에 의존하게 얘들아? 수입에 의존한다. 자, 얘들아, supply가 네모 쳐놓고 이게 무슨 supply인지 지금부터 고민해봐. 쌤이가 끌 거야. 영상 잠깐 끌 거야. supply가 무슨 supply인지 너네 지금 고민해. 그리고 다 고민한 사람은 이거 저거 의존하다야. 기억해놔. 네모 쳐놓고. 얘들아, 학교 시험 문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이 자리가 supply인지 아니면 demand인지 무조건 나오겠지 얘들아. 예, 무조건 아니, 이런 기본적인 것만 이해하라고. 아닌지 밖인지 이런 게 시험 문제된다. 그럼 봐봐. 미국 사람들이 의존하고 있네. 수입에 의존하고 있네. 뭘 위해서? 미국이 제공해 주려고. 누구에게 제공해 주겠니 미국이? 자국민들에게 제공해 주겠지. 뭘 제공해 주겠니? 커피나 tea나 바나나 같은 거, 다른 tropical 이 product 같은 걸 제공해 주기 위해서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이 말이다. 수출 말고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건데 계속 말하지만. 그래서 방금 말 이해했니? 이 supply가 누구라고? 미국이 자국민에. 이런 거 시험 문제 나와 있다. 이 자리가 demand인지 아닌지 꼭 챙겨내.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너네가 있잖아. 공부를 진짜 제대로 하려면은 쌤 이런 적어주는 단어를 공부하는 게 아니고 이게 supply가 왜 supply인지, 이 자리가 왜 within인지 이런 걸 챙겨가라고 하더라. 그럼 틀릴 리가 없어 얘들아. 문맥을 이해하고 하라고. 이해하고. 마무리 지어볼게. 일반적으로 문제는 문제인데 보장해주고 확신해주는 거야. 충분한 음식 supply를. 이거는 해결될 수 있어. 얘들아, 본동사 is 빠지면 안 된다. 이거는 본동사 자리니까. 목적 없으니까 수동태 나와야지. 의존하면서 의존하다 여기 또 나오잖아. 그리고 얘들아, 이제는 뭐 해야 돼? 결론적으로는 어디랑 어디가 중요해 얘들아? 국내 생산도 중요하지만 근데 이 수입을 해야 하는 물건이 진짜 중요하지. 국내에서는 쉽게 뭐 할 수 없는, 생산할 수 없는 것들의 아이템을 뭐 하자? 수입하자. 이런 끝나는 거다. 됐니 이거? 꼭 쌤이 해준 요 빨간색 연결해서 빡 이해나네 이거. 됐죠?
네.
끝.